안녕하세요. 인냉이입니다. 부산 사람이라면 한 번쯤 지나쳤을 서면의 복잡한 골목길. 화려한 프랜차이즈들 사이로 유독 세월의 무게를 견디고 있는 간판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바로 30년 전통을 자랑한다는 하연정 순두부인데요. 낡은 건물 외관과 좁은 입구에서부터 왠지 모를 고수의 향기가 느껴져 홀린 듯 발걸음을 옮겨봤습니다. 가파른 계단을 한 칸 한 칸 올라 2층으로 향하는 길. 벽면에는 그동안 이곳을 거쳐간 방송의 흔적들이 훈장처럼 붙어 있습니다. 식당 문을 열자 정겨운 노포의 공기와 함께 식사 중인 손님들의 활기가 가득 전해집니다. 저희는 고민 끝에 이곳에 개성이 담겼을 법한 순두부 고추장찌개를 주문했습니다. 주문을 마치자마자 투박하지만 정갈한 밑반찬들이 차려집니다. 계란, 떡볶이와 나물, 그리고 식탁 한켠에 있는 감칠맛을 더해줄 김가루까지. 곧이어 보글보글 끓으며 등장한 순두부 고추장찌개는 고추장 특유의 묵직한 빛깔을 뽐내며 식욕을 자극합니다. 이곳의 백미는 역시 대접에 계란, 각종 나물을 넣고 찌개를 듬뿍 끼얹어 비벼먹는 재미겠죠. 큼지막한 순두부와 고추장 베이스의 국물을 한술 크게 떠서 슥슥 비벼 한 입 먹어봤습니다. 하지만 기대가 너무 컸던 걸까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평범한 맛이 먼저 느껴집니다. 뭔가 심심하다고 해야 할까요? 찌개 안의 당면과 건더기들도 예상 가능한 수준이라 맛집이라는 명성에 걸맞은 특별한 한방을 찾기엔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멀리서 일부러 찾아올 정도의 감동을 기대했다면 고개를 갸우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성비 좋게 배를 채우기엔 충분히 만족스러운 한 끼였지만 냉정하게 평가하자면 맛집보다는 인심 좋은 밥집이라는 표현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서면 근처에서 가벼운 주머니로 든든한 집밥이 생각날 때 딱 그 정도의 기대감으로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